환영식이라는 단어가 주는 이미지는 대체로 분명합니다. 박수와 웃음, 번쩍이는 조명 아래에서 새 유니폼을 입은 선수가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말하는 장면, 그것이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공식입니다. 그러나 LAFC에서 열린 그날의 환영식은 시작부터 묘하게 그 공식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축하의 언어는 분명 존재했지만 그 위를 덮고 있던 공기는 이상할 만큼 차분했고 현장에 있던 이들 사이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긴장감이 자연스럽게 공유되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많은 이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한 것은 모하메드 살라의 표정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우리가 알던 여유와 자신감이 공존하던 모습과는 분명 다른 결의 얼굴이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행사는 예정된 순서대로 흘러갔지만 살라가 단상에 오르는 순간부터 분위기는 미묘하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통상적인 환영사에서 기대되는 농담이나 감정 섞인 소회는 거의 없었고 그의 발언은 짧고 절제되어 있었으며 시선은 자주 아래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 곁에 서 있던 손흥민 역시 평소와는 달리 말을 아꼈고 두 선수 사이에는 친밀함보다는 일정한 간격이 유지되고 있다는 인상을 남겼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 장면만 놓고 본다면 단순한 컨디션 문제나 긴장 탓으로 해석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후 전해진 이야기들은 그런 단순한 설명을 쉽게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공식 일정이 거의 마무리될 무렵 공개되지 않은 짧은 대화가 오갔다는 이야기가 관계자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발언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고 당사자들 역시 침묵을 유지하고 있지만 복수의 전언에 따르면 그 순간 손흥민이 건넨 말은 환영이나 격려보다는 책임과 무게를 상기시키는 성격에 가까웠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제부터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뒤따랐고 그 직후 살라의 표정이 눈에 띄게 굳어졌다는 관측도 이어졌습니다. 이후 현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된 장면은 살라의 눈물이었습니다. 명확하게 카메라에 담긴 순간은 아니었지만 고개를 숙인 채 감정을 정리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현지 기자들 사이에서는 연출로 보기에는 지나치게 즉각적이고 자연스러웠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만약 그 눈물이 진짜 감정의 표출이었다면 그것은 단순한 감동이나 벅참을 넘어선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살라가 이번 선택을 커리어의 연장이 아니라 전혀 다른 단계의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입니다. 왜 하필 손흥민의 말이 그렇게 크게 작용했을까에 대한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선수가 각기 다른 대륙을 대표하며 정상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겪어야 했던 시간에 주목합니다. 아시아와 아프리카라는 배경, 그리고 유럽 무대에서 상징적인 존재가 되기까지 감내해야 했던 보이지 않는 압박과 책임은 서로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공통의 언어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에 손흥민의 한마디는 조언이라기보다 같은 무게를 짊어진 사람만이 건넬 수 있는 선언처럼 들렸을 것이라는 해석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행사 이후 LAFC 내부의 분위기 역시 이전과는 다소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전해집니다. 일부 선수들은 팀이 더 이상 개인의 집합체가 아니라 분명한 메시지와 방향성을 가진 조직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손흥민과 살라라는 두 상징적 인물이 공존하는 구조 속에서 각자의 역할과 위치가 재정의될 수 있다는 긴장감 역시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물론 이 역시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팀의 공기가 변하고 있다는 인상은 여러 경로를 통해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일부 미국 언론은 이번 환영식을 MLS 역사상 가장 감정 밀도가 높은 순간 중 하나로 묘사했고, 유럽 매체들은 살라가 감당해야 할 상징성과 기대가 과소평가되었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반면 팬들 사이에서는 그 눈물이야말로 진정성의 증거라는 해석도 적지 않습니다. 계산된 선택이 아니라 모든 것을 걸고 새로운 무대에 들어온 선수의 모습이라는 평가가 힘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이야기가 공식 발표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나 스포츠 세계에서는 말보다 표정, 발언보다 침묵, 기록보다 분위기가 더 많은 것을 드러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살라의 눈물, 손흥민의 절제된 태도, 그리고 행사장을 감싸던 설명되지 않는 정적은 단순한 우연으로 넘기기에는 너무 많은 질문을 남깁니다. 환영식 이후 포착되었다는 훈련장의 변화 역시 감정의 여운을 넘어선 구조적 전환의 신호처럼 읽힙니다. 일부 전언에 따르면 이후 훈련 분위기는 눈에 띄게 조용해졌고, 특히 살라는 이전보다 훨씬 절제된 태도로 자신의 루틴에 집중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동료들과의 대화보다 혼자만의 준비에 시간을 할애하는 모습은 새로운 환경에 대한 적응이자 동시에 스스로 짊어진 무게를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을 바라보며 느낀 감정은 호기심보다는 숙연함에 가까웠습니다. 스타의 만남은 언제나 화려하게 소비되지만 진짜 변화는 박수 뒤의 침묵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손흥민과 살라의 관계는 경쟁과 존중, 그리고 책임이 동시에 존재하는 매우 성숙한 단계로 진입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긴장감이 이 팀이 단순한 스타팀을 넘어 하나의 서사를 가진 조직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이 침묵이 어떤 이야기로 이어질지 그 다음 장면은 충분히 지켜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외부의 시선이 집중되는 지점은 주장 완장과 리더십 구조를 둘러싼 미묘한 분위기입니다. 구단은 공식적으로 손흥민의 리더십을 강조해왔습니다. 그가 팀의 중심이자 기준이라는 메시지는 여러 차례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살라 역시 세계적인 커리어와 상징성을 지닌 선수인 만큼 자연스럽게 리더 그룹의 핵심에 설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위기 상황에서 누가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는가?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누구의 목소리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현재로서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팀 내부에서는 긴장으로, 외부에서는 흥미로운 서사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역시 이 지점을 놓치지 않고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 또한 시간이 지날수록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과 살라가 같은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에 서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역사적인 가치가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결과와 성적을 떠나 이 조합 자체를 지지하겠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두 슈퍼스타의 공존이 오히려 팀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우려를 공개적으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 토크쇼에서는 이 조합을 두 거장의 듀오라고 부르면서도 동시에 관리하기 어려운 실험이라는 표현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메이저 리그 사커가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수준의 관심과 논쟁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유럽 언론의 시선 역시 흥미롭습니다. 일부 매체는 살라의 선택을 커리어 후반부의 감성적 결정으로 해석하며 위험 요소를 강조합니다. 반면 또 다른 매체들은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있었기에 가능한 선택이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특히 손흥민은 함께 뛰는 선수들의 기준 자체를 바꾼다는 평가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며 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팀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인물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서 포착된 살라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라기보다는 그 무게를 받아들이는 순간의 반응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질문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과 살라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리고 이 조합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단단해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장면들만 놓고 보면 명확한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이 두 선수가 함께 존재하는 공간에서는 언제나 의미가 과잉 생산된다는 점입니다. 작은 제스처 하나, 짧은 침묵 하나조차도 곧바로 해석의 대상이 되고 서사로 확장됩니다. 그만큼 이 조합이 지닌 상징성과 무게가 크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보통 환영식이라 하면 박수와 미소, 축하의 언어가 가득한 장면을 떠올리게 됩니다. 새로운 유니폼이 공개되고 플래시가 터지며 선수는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일반적인 공식입니다. 그러나 LAFC에서 포착된 그날의 환영식은 이러한 공식에서 벗어난 설명하기 어려운 분위기로 시작됐다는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던 일부 관계자들은 당시의 공기가 유난히 무거웠다고 회상하며 특히 모하메드 살라의 표정이 이전과는 분명히 달랐다고 전합니다.
어디까지나 관측과 증언의 영역이지만 적어도 그 자리가 단순한 축제의 공간은 아니었다는 점에는 큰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새로운 이야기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